이정근 씨가 박모라는 사업자와 채권 채무 관계로 소송을 하고 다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작년에 박모 씨가 이를 검찰에 진정서를 접수한 이후에 갑자기 채권 채무 관계가 알선수재 형사사건으로 비화되어서 박모 씨가 집중적으로 검찰의 수사를 받은 이후에 작년 9월 30일경 알선수재 혐의로 이정근 씨가 구속이 되었습니다. 제가 당대표 시절 이정근 씨를 당 제3사무부총장으로 임명한 이유 때문에 저를 연결시키는 수없는 언론기사가 생산되었습니다. 10월경에는 3만여 개의 녹취 파일이 검찰에 전달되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관련자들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실제로 관련됐던 이야기가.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한 문제가 있었다면 당연히 검찰에서 나를 소환하든지 조사를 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8.15 출국할 때까지 이에 대한 아무런 소환 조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4월 12일 이정근 씨가 알선 수재 등 혐의로 기소되어 검찰이 3년을 구형했는데 1심 재판부가 그보다 많은 4년 6개월 실형을 선고했던 것은 언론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 공교롭게 1심 선고되기 전날 검찰은 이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민주당 전당대회 때 저를 도와준 사람들 9명에 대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4월 12일 프랑스 파리 한 대학, 이날코라는 대학입니다. 그래서 강의 중에 방송 기자 한 분이 찾아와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 진위가 잘 전달이 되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증폭되는 전당대회 금품 수수 논란 관련하여 저의 명확한 입장을 전달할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기자회견문, 이번 사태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제가 모든 책임을 지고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2년 전 전당대회 관련하여 돈봉투 의혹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것에 대해 국민 여러분과 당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세력도 계보도 없는 저 송영길 당선을 위해 자신의 돈과 시간, 정성을 쏟아 자발적으로 힘을 모아주신 의원님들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매우 죄송하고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률적 사실 여부 논쟁은 변론을 하고 일단 모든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저를 도와준 사람들을 괴롭히는 수많은 억측과 논란에 대해서도 제가 모든 책임을 지고 당당하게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제가 책임을 져야 할 것인가를 고민했습니다. 저는 모든 정치적 책임을 지고 오늘부로 민주당을 탈당하고자 합니다. 당연히 민주당 상임고문도 사퇴하겠습니다. 국회의원, 지역위원장도 아니고 당원도 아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검찰의 수사에 응하겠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민주당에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단순한 정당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민생 평화를 지키는 보루입니다. 민주당은 저의 탈당을 계기로 모든 사태에 수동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적극적이고 자신있게 대응하여 국민의 희망으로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검찰 소환도 없지만 가능한 빨리 귀국하여 검찰 조사에 당당히 응하고 책임지고 사태를 해결하겠습니다.